한 남자가 출근을 위해 집을 나서려던 순간 눈앞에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졌다. 낯선 작은 동물이 그의 차 주변을 빙글빙글 돌며 떠나지 않고 있었던 것이다. 의아하긴 했지만 시간이 촉박했던 그는 반대편으로 가서 차에 타고 그대로 출발하려 했다. 그런데 그 작은 동물은 또다시 따라와 여전히 차 주위를 맴돌며 마치 일부러 그의 출발을 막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. 남자는 결국 잠시 멈춰서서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다. 작은 동물이 진정되어 더 이상 돌지 않게 된 후에야 다시 시동을 걸고 출근길에 올랐다. 하지만 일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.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동물이 엔진룸 안으로 들어간 것을 발견했고 그는 즉시 길가에 차를 세우고 확인할 수밖에 없었다. 더욱 이상한 것은 동물이 밖으로 나온 뒤에도 다시 차 주위를 돌기 시작했다는 점이었다. 연달아 이어지는 낯선 행동에 그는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었다. 그때 마침 앞쪽 도로에서 소식이 전해졌다. 그가 원래 지나가려던 구간에서 방금 산사태가 발생했다는 것이었다. 이 작은 동물이 여러 차례 길을 막아선 덕분에 그는 위험을 피할 수 있었던 것이다. 진실을 알게 된 그는 마음 깊이 감사함을 느꼈고 집으로 돌아와 고양이 사료와 깨끗한 물을 준비해 이 특별한 은인을 정성껏 대접했다. 더 놀라운 일은 그 이후였다. 이 작은 동물은 마치 보답이라도 하듯 자연스러운 포식 행동을 통해 집안의 쥐 문제를 효과적으로 줄여주었고 덕분에 집은 한결 조용해졌다. 세상의 모든 생명에는 저마다의 의미가 있다. 동물을 따뜻하게 대하는 일은 결국 스스로에게도 선의를 쌓는 일이다.